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은 찬양하며 우리 하나님을 예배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언제나 동일하신 주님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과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홀로 높임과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찬송 가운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게 하시고 우리가 영육간에 회복되고 살아나는 찬양 예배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드리려는 찬양은요, 아침 안개 눈 앞 가리듯입니다. 그렇게까지 고전은 아닌 것 같은데 제법 이렇게 오랫동안 불려온 찬양이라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찬양이라 생각됩니다. 자, 가사를 보면요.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이 아침 안개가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이거를 한번 겪어본 사람은, 특히 이 아침 안개가 끼었을 때 운전을 해본 사람은요, 이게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햇빛만 뜨면, 해만 뜨면 싹 거쳐질 일인데 이게 끼어 있을 때에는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그것처럼 나의 약한 믿음에 의심이 쌓인다면 우리가 때로 흔들리기도 하겠지요. 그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늘 우리는 상황에 흔들리지만 성경만 펼쳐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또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믿음으로 또 이기고 소망으로 또 건너뛰고, 하지만 이 자그마한 빗줄기 떨어지는 물방울에 바위가 패이는 것처럼 그 시간이 길어져 갈 때 우리의 소망 또한 사라져가는 것 같은 착각을 느끼게 됩니다. 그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그때 우리는 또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오묘한 섭리를, 주님의 사랑을 사모하고 기다리게 됩니다. 후렴입니다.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영혼 감싸주시네. 우리가 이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믿음이라고 한다면 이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것일 것입니다. 여러분, 안개 속에서 또 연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에 낙심하지 마시고, 또 낙심한다 할지라도 주님 앞으로는 나아가신다면 위로하시는 주님을 반드시 만나게 될 줄로 확신합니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우리의 모든 상황 속에 영원한 영원한 감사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성육신하시고 날 위해 모든 질고 담당하셨으며 나를 친히 구원하셨다는 이 감사는 영원히 우리에게서 떨어지지 않는 제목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 함께 찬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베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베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아멘. 우리들에게도 더러 이런 순간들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아침 안개는 해가 떠오르고 나면 아무것도 남지 않지만 해가 떠오르기 전까지는 모든 것을 가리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연이어 떨어지는 물방울에는 바위마저 패이지만 하나님은 그 바위보다 견고하시고 영원히 떨어지지 않는 소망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께 믿음과 소망을 둠으로 또 한 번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시는 은혜의 시간, 은혜의 예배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안개 눈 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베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주님께서 여러분을 버리실 리 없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 의심 쌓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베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아멘. 사실 이런 길고도 이해가 되지 않는, 언제 끝날런지 알 수 없는 어려움이 우리를 찾아오면 정말로 막막하고 두려움과 염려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언제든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있습니다. 저는 십자가 사랑을 생각할 때에 나를 구원하시기까지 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악에 내버려 두실 리 없다.
원수의 궤계에 나를 끝까지 빠뜨리실 리 없다. 나를 공연히 괴롭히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나를 연단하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사랑이시다. 그 믿음이 우리를 끝까지 견디게 하며 주님 앞으로 우리를 나아가게 합니다. 오늘도 소망의 인내를, 믿음의 연단을 잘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를 찬양하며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기다리는 모든 예배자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샬롬.